석동 600평 해가지고 염닥터가 500ml짜리인데 그것이 300평 기준이거든요. 그래도 이제 두 병이면 되는데 이제 세 병을 넣어서 19일 날 관주를 하고 일주일을 지켜봤는데, 일주일 지켜볼 때도 이 처짐 현상이 어떻게 지금 되냐면, 지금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처져 있는데 그때 이게 완전히 이게 말아져 갖고 처져 있었거든요. 이렇게 심하게 처져 있었어요. 25일 날 이제 일주일 뒤에 이제 두 배로 6병, 두 배로 해가지고 6병을 줬는데, 이제 그때는 이제 좀 보니까는 그때 그 정도 심하게 처진 게 아니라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살짝만 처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pH하고 이제 EC하고 수분하고 이제 체크를 해보니까 EC가 이제 그 전에 여기 지금 그나마 조금 괜찮은 데는 한 3.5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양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가뭄탄 많이 시든 데는 이제 EC가 7 나왔었어요. 25일 날 이제 일주일 뒤에 이제 그 석동 기준으로 똑같이 했는데 이제 두 배를 6병을 넣었는데 이제 좀 그나마 나와서 바로 이제 토양을 이제 찍어 보니까 EC가 이제 1.5에서 2.7 나왔어요. 그래서 아, 이제는 뿌리에서 이제 어느 정도는 올릴 것 같다 이제 생각이 들었죠. 염닥터를 쓰고는 여하튼 이제 그 EC가 이제 현저히 떨어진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던 거죠. 그리고 작물도 이제 제가 보기에 온 그 뿌리가 세근은 없고 원뿌리에서 이제 겨우 버티고 있는 거예요. EC가 낮춰지니까 이제 얘가 이제 그대로 이제 좀 유지를 하고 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일주일 뒤에 다시 이제 뿌리 발근제를 지금 해서 줬거든요. 그 이유는 이제 세근을 더 이제 나오기만 한다 하면, 그러면 이제 끌어올린다 하면은 이제 지금 이제 시든 것은 잡아지지 않을까. 지금 12월, 1월 이쯤에도 시든 현상으로 해가지고 물관이 지금 말라가고 있는데, 이게 말 그대로 지금 얘들이 지금 수분 자체를 끌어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, 그러면 정말로 3, 4월에는 뜨거울 때 수확도 못하고 다 죽지 않을까. 그러면 미리 그냥 포기하고 로타리 친 게 안 낫겠나 이제 그런 마음까지 먹었어요. 먹었는데 이제 그래도 이제 계속 지켜보고 어떻게 이제 살릴 수 있다 하면은 계속 살려보려고 애를 썼던 거죠. 그래서 1, 2하방이라도 이제 건져볼까. 이게 이제 저희가 4하방까지 보거든요. 유튜브를 보다가 거기에서 이제 애호박이라든지 오이라든지 했던 농가들이 그걸 올렸기 때문에 저도 그냥 또 돈만 날라간가 속는 셈 치고, 왜냐면은 그런 경우가 해년마다 꼭 한 번씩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지금 써보고 했는데, 염닥터는 여하튼 그 EC 잡아내는 것은 지금 생육 중에서도 제가 생각할 대로 괜찮이 좋아요. 이제 또 다른 농가들도 혹시 저 같은 경우가 생긴다 하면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게 맞겠다.
지금 요는 이제 잘라갖고 지금 놔둬본 거예요. 잘라갖고 이미 이제 요 물건을 뒀는데 잘라갖고 놔둬본 거예요. 이게 이제 만약에 이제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봐갖고 뿌리가 나오는지 지금 관찰을 하고 이제 좀 놔둬봤어요. 요거를 이제 이렇게 그대로 한번 파보고.
그저께 제가 이제 그 음성을 갔어요. 그래가지고 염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셨는데 저 염닥터를 쓰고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잘랐는데 나중에 다시 이렇게 운이 나오더라고요, 순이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 땅이 부드러워지면서 좋으니까 세근이 이렇게 위쪽으로까지 하얗게 보일 정도로까지 많이 났다라고 확인을 했거든요, 제 눈으로. 그래서 한번 관찰을 좀 제대로 해 보시고요.
그러니까 이제 요게 잘랐는데도 지금 여기 보면은 물관이 좀 말라 있잖아요. 계속 그거잖아요.
네, 아, 그러네요.
네? 그렇죠. 이게 그가 이제
밑에서부터 쳐졌다는 것은 벌써 이것이 다
물렁물렁.
예.
말라붙은 게 없잖아요.
네.
그게 이제 그나
봐보세요.
푸석푸석해.
이제 이게 이제 바로 최근에 이제 나오면서 이것을 그 전에 마찬가지.
여기는 깡깡 단단. 나오긴 있네.
이게 이제 뿌리를 뻗어갈 수 없으니까 지금 이 자체가 지금 검으잖아요. 파볼게요. 산볼 쌉으로 파면 좋겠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이것이 지금 올라온다.
그 전에 나와 있던 뿌리 아닌가요?
보면은 지금 보면 아니 지금 이것도 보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나온 것 같은데, 왜냐하면 다른 것 뽑으면 이거 없어요, 이거 없어요.
깡.
이게 이렇게 나가 있는 게 없어. 이렇게 없고 그냥 이렇게만 있어요. 그냥 검으니. 근데 지금 좀 나온 것 같네요.
여기는
네. 지금 이 정도면은 지금 내가 보기에는 지금 이제 뻗었다고 봐야 돼요.
그러니까요. 지금 보통 보면 다른 데 가서 보면 뿌리 활동이 제대로 안 되면은요, 이게 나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만 있으면서 말라 죽어요. 네, 다행히 이렇게 세근이 나와서 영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네. 다행히.
지금 시들 하잖아요. 어? 얘 지금 깔을 봐보면 이 깔이 선명하게 이렇게 갈라져 있구나. 아, 얘 뒤에가 이렇게 시커먼 있구나. 보면 이것도 지금 얘가 힘이 없잖아요. 이거 보면은 시커먼잖아요. 뒤에가 이렇게 보면 여기 시커먼 해야 된다. 그래야 깔도 나오고 정도도 있어요. 이 나무를 보면 시듬이 없어. 지금 보시면 대도 좋잖아요. 대도 보면은 대가 틀리잖아요.
해도.
지금 벌써 이렇게 대들이 지금 저쪽 시듬 가늘어진 대하고 틀리죠. 지금 얘 깔을 봐보세요.
틀리죠? 이 나무가 근다니까요.
신기하네, 이거는.
얘는 지금 보면 나무가 좋아. 이렇게.
얘는 좋은데 토마토는.
예. 근데 이제 토마토가 이렇게 돼버리면 요건 이제 상품 가치가 이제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계속 시든 게 나오는데 이 정도 시든 것은 그나마 제가 생각할 때는 많이 좋아졌다. 이게 이제 염닥터를 조금 더 일찍 알았다라면, 왜냐하면 지금 앞쪽 같은 경우는 그 물관 자체가 이미 이제 다 말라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수분을 아예 못 올리니까 지금 마음은 죽었거든요. 그 전에 알았으면 이제 조금 더 살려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.
염류장해 염류집적에는 염닥터로 해결하세요. 토양을 살리고 작물 생육 향상에 효과적이며 토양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 배수성, 보수성, 보비력이 향상됩니다. 문의 전화는 0505-680-7000으로 연락주세요.